전력 전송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전력 전송이라는 것은 소스에서 목적지인 destination으로 우리가 전력을 공급을 합니다. 이건 이제 상상을 할 때는 소스는 변전소, destination은 여러분 집이라 생각하십시오. 자, 변전소는 소스이기 때문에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하나의 테브난 등가 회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집에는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하나의 저항 RL로 표시가 가능해요. 그럼 이렇게 연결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집에 공급되는 전력, 그걸 PL이라고 합시다. PL을 한번 수식으로 구해봅시다. PL은 일단은 RL에 걸리는 전압 V는 전압 분배에 의해서 RTH 더하기 RL분의 자기 자신 RL 곱하기 VOC가 되고, 그럼 PL은 R분의 V제곱, 딴 거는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RL을 변수라고 생각하고 PL을 한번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로. RL이 제로면 얼마죠? 0. RL이 무한대면 0. 대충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럼 내가 관심 있는 건 뭐냐? 어떤 RL이 RL star 값을 가질 때 그때 전력이 최대로 공급이 되더라. 관심 있는 건 최대 전력이 전송되는 거에 관심이 있는 거죠. 자, 그럼 결론은 뭐냐 하면, 만약에 RL star가 RTH하고 같으면 그때 비로소 최대 전력이 공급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유도는 PL이 RL의 함수니까 RL에 대해서 편미분을 합니다. 편미분해가 제로 두면은 그 값을 찾을 수 있어요. 이거 미분하면 밑에 제곱 취하고 앞에 거 먼저 미분, 뒤에 거 그냥 적고, 이거는 뭐 미분에 대해서는 안다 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띄고 띄고 띄면 분모는 3승에 분자가 이렇게 나와. 자, 이게 0인 거야. 그럼 이게 0이라는 건 뭐야? 이게 0. 즉 RL이 RTH. 유도가 다 된 겁니다. 예제 하나 풀어봅시다. 다음 회로에서 부하의 최대 전력이 공급되기 위한 RL 값과 그때 최대 전력을 구하시오. 뭔가 복잡한 것 같은데 얘를 어떻게 나눠야 되느냐 하면 위에 그치? 이 전체 그치? 이게 소스야. 이게 destination이야. 이게 source, destination. 딴 거 아니야. 이 소스를 테브난 등가회로로 바꿀 줄 아느냐 그 문제라. 결론은 왼쪽 소스 파트 있죠. 이 소스 파트를 이와 같이 테브난 회로로 바꾸고 거기다가 destination RL을 이렇게 달아. 그러면 원회로로 가죠. 자, 그럼 VOC를 구해봅시다. 왼쪽 회로에. 자, 이 VOC RTH 그냥 VOC 일단 풀이 과정 생략하고 구했다 합시다. OVL은 뭐 여러분들 직접 구해 보십시오. 22V가 나옵니다. RTH는 소스를 다 죽이고, 소스 죽이면 전압은 쇼트, 그 다음 6옴, 3옴, 2옴 하고 12옴 적고 전류원은 오픈. 그럼 다죠. 6, 12, 3, 2. 지금 여기서 들다본 이게 REQ가 RTH라 그랬는데, 자, 일단 6옴, 12옴이 병렬이다. 병렬이면 6옴, 12옴 병렬을 계산을 먼저 하면 이게 4옴이 나와요. 4옴, 3옴, 2옴이 직렬. 따라서 답은 9옴. 자, 결과는 소스 쪽은 테브난 등가로 바꾸니까 9옴에 22V. 여기다가 RL을 달아.
이 RL의 최대 전력이 공급되기 위한 거니까 조건은 뭐죠? If RL이 누구하고 같을 때, 9옴하고 같을 때, 그때 최대 전력이 공급이 된다. 자, 조건을 찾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 그때 Pmax를 구하시오. 이거는 교과서에서는 유도 다 해놨는데, 이거 유도 다 해가 이런 교과서에 있는 거 외우려고 생각하면 안 돼. 외우지 말자고. 그러면 저기서 그냥 전력 구하면 돼. 이 구조. 여기는 얼마? 11V. 지금 이때가 최대 전력 공급되고 있으니까. 따라서 그냥 Pmax 적고 이 순간에 RL분의 VL 제곱 구하면 돼. 그럼 9분의 11의 제곱. 이게 최대 전력입니다. 절대로 외우면 안 됩니다.